테마 얘기에서 오늘 해야 될 얘기가 글로벌 휴머노이드 확장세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뒤에 기사 한번 보여주시죠. 네, 우리 멘토님께서 가져와 주신 기사인데 제가 읽어볼게요. 물리 인공지능과 휴머노이드 로봇은 아무리 늦어도 5년 안에 일상화가 될 것이다. 이거 분석입니다. 지금은 5년 안에 성과를 내지 못하면 고객사 산업 자체가 흔들릴 정도로 시장의 움직임이 크다. 휴머노이드 로봇의 발전 속도도 빨라지고 있어서 가정용 보급은 어렵더라도 여러 산업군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도입될 것으로 기대된다. 라고 하는 전망인데 좀 구체적으로 소개를 해주시죠.
저도 이거엔 동의를 해요. 이게 뭐냐면 지금 산업군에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쓰고 있는데 그게 5년 안에 돈으로 <laughs> 실질적으로 내가 투자한 금액에서 어느 정도 돈을 수익을 못 나면 이 사업이 어떻게 보면 무너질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네. 아, 그죠.
우리가 과거에 봤을 때 약간 메타버스라는 게 있습니다.
네네.
메타버스 혹시 아시나요?
아, 기억나죠. 일단 책 제목으로 엄청 많이 나왔던.
한 몇 년 전에 네, 맞죠.
네.
근데 그 산업을 지금 막상 돌이켜 왔을 때 투자를 그렇게 많이 하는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페이스북이 메타로 사명을 변경을 했잖아요.
그죠.
그 페이스북도 이제 메타버스 관련해 가지고는 이제 줄인다라고까지도 얘기했습니다.
이름만 메타로.
<laughs> 그러니까 그 말이 뭐냐면 진짜 천문학적인 돈을 내가 계속적으로 쓸 수는 있어.
<laughs> 네. 네.
근데 돈이 어느 정도 벌어야 그래도 주주 입장이나 아니면 뭐 산업 전망으로 이게 내가 뭐 처음에 투자를 할 때도 어느 정도 미래 비전성은 보이겠지만 이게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하는데 막상 사줄 사람이 없다라고 본다면 이걸 하면 안 되잖아요.
네. 네.
근데 로봇 같은 경우도 약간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5년 안에 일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가격대 그런 부분까지도 어느 정도 맞춰놔야 거기서 남아있는 기업들이 남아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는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동의를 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네.
뭐 테슬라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천문학적인 돈을 지금 쓰고 있고 휴머노이드 관련해가지고 로봇을 몇만 대, 몇십만 대 생산을 한다라고 했고, 현대차 같은 경우도 내년부터 이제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간다라고 했는데 그게 이제는 뭐 사줄 사람이 없다라고 된다라면 이 산업을 우리가 굳이 해야 돼?
네.
다른 산업으로 해야 되는 돈을 벌어야 되는데 약간 그럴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그만큼 지금 로봇 관련해 가지고 각 글로벌적으로 어마어마한 돈을 쓰고 있다. 물론 지금 AI 관련된 투자를 더 많이 하고 있지만 그 다음으로 이제 휴머노이드 관련된 산업도 계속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저는 이 신문 기사를 보니까 언뜻 든 생각이 저렇게 휴머노이드 로봇이 정말 5년 안에 상용화가 된다면 아마 짐짓 마음속으로 이거 좋아할 분들이 많을 거다.
네.
왜냐하면 지금 저 상법 개정안이나 노란봉투법 때문에 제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한숨이 많아요.
음. 어.
그러면 저 휴머노이드 로봇 제가 잘 모르지만 뭐 유튜브에서 어떤 지나가는 영상을 보니까 막 춤도 추고
음.
네.
아, 그죠.
막 뒤로 덤블링도 해요, 보니까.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러면 지금 우리 동네 분식집에 가도 로봇이 와가지고 음식 배달해 주는데 저렇게 덤블링하고 춤출 정도 로봇이 지금 있다면 저게 산업 현장에 투입되는 건 이제 시간 문제겠구나.
음. 네.
자, 이제 이렇게 시대가 바뀌면 기존에 이렇게 깡짜 부리고 투쟁을 외치고 뭐 기물 파손하는 이제 노조들이 이거 바싹 긴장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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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노조가 이제 하루빨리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선에서 미래 시장과 경제에 관해서 터놓고 얘기를 해야지.
네.
예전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무조건 업주들만 희생하고 손해보는 방식을 강요하는 방식으로는 저 휴머노이드에게 대체되기가 딱 좋겠구나.
네. 아, 그죠. 감정적인 인간보다는 로봇이 쉽다고 사업주가 판단을 하겠죠.
그리고 이게 저도 뭐 조그만 사업을 해본 경험이 있는데 사람이 사람 상대로 받는 스트레스가 제일
네. 네.
맞아요.
커요.
커요.
<laughs> 그죠.
그렇지 않나요?
그죠.
여기 이채정 기자님 사랑하는 댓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사람과 사람끼리의 그런 뭐 좋아하고 싫어하는 이런 데서 오는 갈등이 제일 스트레스 주는데 휴머노이드 로봇은 일단 그런 건 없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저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음. 그쵸. 내가 딱 신경 쓸 것만 딱 신경 쓰고 딱 끝날 때 딱 끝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우리 성수님도 웃으시네요. 키키키키키키. 근데 이게 참 이 AI 관련해 가지고 또 나오는 이야기가 항상 무슨 기술이든 간에 국방에 쓰여야만 뭔가 이제 최신 기술이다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국방에서 가장 먼저 발달을 하기도 하고 또 이제 기술이 발달하면 또 국방이 같이 발달하는 그런 선순환이 있기는 한데 여기도 또 얘기가 나옵니다. 군사용으로 연결되는 휴머노이드. 우리 군사용으로도 지금 실제로 많이 시도가 되고 있는 거죠?
네, 로봇개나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정찰용이나 이런 부분도 나왔던 부분이고 트럼프 대통령 때문에 로봇개가 이런 되게 흥행을 했던 부분이 있었어요.
음.
그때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개를 뭐 백악관 근처에 정찰을 돌면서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왜 이게 국방 쪽으로 가면은 어떻게 보면 기술적이나 이런 부분이 더욱더 올라가냐고 보면 우리가 양산이나 이런 부분을 보면 어떻게 보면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네. 음. 음. 네. 그죠.
근데 이 방산이나 이런 쪽으로 가면은 어떤 기술적인 우위나 이런 부분을 조금 더 높이 평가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가치나 이런 부분이 평가가 달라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휴머노이드 산업이나 이런 부분은 지금 뭐 어떻게 보면 드론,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이 전쟁에서 드론이 되게 획기적이었잖아요.
음. 네.
그 다음 전쟁에서는 이제 진짜 사람이 전쟁을 안 하고 로봇들이 전쟁을 할 수 있는 상황도 생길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이 휴머노이드 관련돼 가지고는 지금 정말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테슬라가 처음에 로봇을 공개를 했을 때 거의 뭐 그냥 걸어 다녔어요.
음. 음. 어.
근데 요즘에 공개한 건 뛰어다닙니다.
아. 어.
2년밖에 안 지났어요. 그게.
마라톤 하더라고요, 로봇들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로봇과의 통신이나 이런 부분도 원활하게 진행이 되고 배터리 효율이나 이런 부분만 잘 진행이 된다라고 본다라면 로봇 관련해 가지고는 정말 빨리 진행이 될 가능성.
<laughs> 네. 음.
그리고 휴머노이드가 발전이 되면 될수록 좋은 게 그 안에 또 반도체나 이런 부분이 천문학적으로 많이 들어갑니다.
네. 음.
또 우리나라가 또 그 한 축에서 수혜가 될 가능성.
네.
박사님이 아까 얘기했잖아요.
음.
미국의 입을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했던 부분이 중국이 아무리 뭐 휴머노이드 관련해 가지고 잘 나가고 해도 우리나라가 잘 나가고 해도 우리나라 부품 거의 안 쓸 가능성이 높아요.
음. 음.
예, 자기네 거 쓰려고 하고 가격적인 측면 맞추려고 하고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니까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본다라면 미국이 잘 나가야 우리나라 부품 채택이나 이런 게 더욱더 늘어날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 네. 음.
어떻게 보면 2차전 전기차의 확장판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중국에서도 우리나라 뭐 LG 에너지 솔루션 뭐 배터리나 이런 부분을 몇 군데 사용을 하겠지만 자기네 나라 제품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
어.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중국보다는 어떻게 보면 미국을 바라보면서 이 휴머노이드 산업도 계속적으로 지켜보시는 게 저는 좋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네.
그 지금 말씀 듣고 생각이 난 건데 우리가 지금 쓰는 인터넷도 군사용으로 만든 거예요.
음. 네.
아, 맞아, 맞아.
음.
그게 이제 포병대대가 예를 들어 어떤 포병은 박격포를 쏘고 어디는 탱크를 쏘고 뭐 이렇게 여러 종류의 그 포를 일순간에 한 점에 집중을 시켜야 되는 필요에 의해서 인터넷이 나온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초창기에 인터넷이 없었을 때는 태엽시계에 의존했단 말이에요.
어. 네.
몇 시 몇 분에 어디를 향해 포를 쏴라. 그럼 이제 뭐 계산을 해야 되잖아요.
음. 네.
박격포는 언제 언제 어떻게 쏘면 어디에 몇 분에 떨어진다. 다 계산법이 다른데 그 종이에 펜으로 계산했단 말이에요.
음. 네. 그죠.
1차 세계대전 때는.
어.
그래서 우리가 인터넷이라는 것도 결국은 군용으로 나온 것이 일반에게 이제 된 건데 왜 그러면 군용 또는 방산으로 가야 그 업계가 확 크느냐?
음. 음.
이제 우리가 국제정치학에서 그 국방의 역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우리가 세종대왕함 뭐 이런 거 1조 원 정도 해요. 그 배 한 척이.
음.
근데 1조 원이라는 돈을 우리가 일반적인 경제관념으로 보면 1조만큼의 효용을 기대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안 그래요. 국방은
네.
아.
1조 원의 배를 사는 목적은 그 배를 사용하지 않기 위해서예요.
아 그쵸.
배가 바다에 둥둥 떠다녀서 그 배의 수명 동안 전쟁이 안 나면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퇴역할 때 가장 명예로운 퇴역이에요.
<laughs> 네. 네. 쓰면 안 되지. 네.
그러니까 이제 국방 기술이라는 거는 경제성을 배제하고 엄청난 양의 물량을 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음. 비효율의 그 자체네요.
실패하면 끝장이지만 성공했을 때는 엄청난 인류의 진보를 갖고 오는 겁니다.
네. 아. 아 비효율의 극치인데 또 그것이 동시에 엄청난 기술의 발전을 가져온다.
만약 드론이 군사용으로 쓰일 계획이 없었다면 이렇게 빨리 발전했을까요?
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러니까 네.
진짜 빨리 발전된 게 요즘 드론쇼 하잖아요.
네.
이거 보시면 진짜 과거랑 완전히 달라잖아요.
어 그죠, 그죠. 그게 다 국방에서.
네, 이건 <laughs> 그런 발전이 조금 따라오지 않았나.
<laughs> 네.
그럼 제가 사실 아까 질문하려고 했던 게 그거거든요. 로봇이 상용화가 되면은 어떤 일자리가 없어질까? 근데 박사님 말씀해 주셨고 또 지금 또 함께 커질 시장이 뭐냐 했을 때 또 국방 얘기가 나왔는데 국방 말고 또 이 시장이 커질 것이다. 이런 게 있다면은 뭐가 있을까요?
그 로봇 휴머노이드 쪽으로 가면요.
네, 네, 네.
그 어떻게 보면 인건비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단순한 일을 하는 게 많이 로봇으로 대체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런 부분 다들 알다시피 뭐 현대차가 이번에 미국에 공장을 지었던데 보면은 드론이 날라댕기고 로봇개가 뭐 자동차의 테스트나 이런 부분 검사나 이런 부분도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동차 쪽이 지금 로봇 산업에 제일 매달리고 있는 부분이 뭐냐라고 본다면 현대자동차 영업이익 이런 거 보면은 정말 진짜 뭐 엔비디아 거나 뭐 반도체 기업 이런 거 보면 그 현대차 같은 경우 자동차 기업들은 다 처참해요.
네. 네. 음.
거의 10% 조금 넘는 수준밖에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다 많은 인건비나 이런 부분 사용하는 부분이 이제 로봇 쪽으로 바뀐다라고 보면 조금 더 나아질 가능성을 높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다 바뀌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대표적으로 뭐 배달 로봇이나 이런 부분도 되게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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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뭐지, 빌딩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본다면은 뭐 현관에서 어디에 어디에 갖다 줘 하면은 바로 그 빌딩 안에서만 움직일 수 있는 로봇이 갖다 주거나 그런 부분이 더욱더 확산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로봇이 가정용을 떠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나 이런 부분에서 발전이 될 가능성, 뭐 배민 같은 경우도 이제 배달 로봇이나 이런 부분도 개발이나 이런 걸 연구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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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업종이나 직업들이 많이 사라질 가능성도 있겠지만 많은 수혜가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음. 음. 네.
경찰의 숫자가 좀 줄어들지 않을까요?
그것도.
어.
휴머노이드하고 우리나라 CCTV 잘 돼 있는 나라잖아요, 우리나라가.
네, 네.
그럼 휴머노이드하고 CCTV랑 연계가 돼서 지금 경찰에는 가급적 뭐 범죄 수사나 이런 쪽에 엄청난 intellectual한 쪽으로 많이 사람을 채용하고 뭐 범인 쫓아가서 잡고 막 탐문하고 막 이런 거는 아마도 많이 대체되지 않을까.
어. 네. 음. 아, 육체를 쓰는. 네. 그쵸. 그렇게 되면 참 좋겠죠.
근데 그거 안 될 것 같아요.
왜요?
왜냐면 <laughs> 제가 얼마 전에 뉴스를 봤는데 무인 매장 있잖아요.
네. 네. 네.
무인 매장에서 약간 그런 것도 있대요.
어.
그러니까 뭐 훔쳐가거나 이러면 바로 경찰한테 잡아달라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충분히 뭐 보안이나 이런 부분을 강화를 시키면 안 될 수도 있는데 조금 약간 오픈돼 있는 거잖아요.
네. 어. 어. 음. 음. 그죠, 그죠.
예, 그걸 다 이제 공권력으로 해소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약간 문제도 되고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물론 로봇을 뭐 무인 매장마다 다 설치를 해야 되는 뭐 법률과 이런 부분이 생긴다라고 보면은 발전이 기하급수로 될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이 없으면은 그냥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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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네.
공짜로 해주는 거니까 약간 그런 심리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
또 관계된 얘기로 우리 저 이제 일자리 구하는 분들, 노동자들의 입장에서도 이제 휴머노이드 시대에 맞는 직업 윤리 같은 거를 좀 새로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네.
이거 좀 아주 거칠게 이야기한다면은 이거 자칫 잘못하면 로봇으로 대체될 수 있는 시대 아니에요.
음. 네. 아, 그죠.
그럼 우리가 이제 로봇으로 대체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윤리적 덕목, 또 서비스 직종의 경우에는 또 어떤 attitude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그런 것들도 좀 우리 공교육이 이런 걸 한 발 앞서서 좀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되지 않나.
음. 네. 음. 음. 제가 무서운 거는 그 아까 말씀드렸던 만약에 경찰이 로봇으로 대체된다면은 제가 예를 들어 범죄를 저질러요. 그러면은 터미네이터 같은 애들이 달려와 가지고 저를 잡는다는 거죠.
로보카 있잖아요.
그 이제 예전에 그 8, 90년대에 많은 SF 영화들이 이제 그 AI가 인류를 재앙으로 몰고 간다는 이제 디스토피아적인 게 있는데 제일 대표적인 영화가 터미네이터 시리즈거든요.
아, 로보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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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맞아요.
그 터미네이터 시리즈 자체가 인공지능으로 만든 로봇이 인류를 재앙으로 몰고 간다는 얘기인데 글쎄요.
음. 네.
인공지능에 대한 저의 생각은 그게 인간의 삶을 그렇게 엄청나게 바꿀 것 같진 않아요. 제 생각. 왜냐하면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저만 하더라도 저의 개인적인 고민들은 정답을 몰라서 고민하는 일은 별로 없어요.
음. 네. 아.
정답이 뭔지는 아는데 뭐 하여튼 뭐 인간의 감정 때문에 힘든 거지.
음.
그래서 AI가 뭐 인간에게 어떤 좋은 조언을 해준다든지 뭐 미래를 알려준다.
네. 음.
글쎄 뭐 그런 게 있어도 우리는 똑같이 인간으로서 그 기본적인 고민과 고통을 감내하고 살아야 될 거다.
음.
이렇게 봅니다.
그렇긴 합니다.
네.
네. 근본적인 이야기를 해 주셨고.
<laughs>
자, 그럼 이번에 2차 전지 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화면 띄워주세요. 네, 조금 보면서 이제 2차 전지의 그 리튬 가격이 인상됐다. 그래서 2차 전지가 지금 살짝 횡보하고 있었는데 바닥권을 다시 탈출해가지고 될 거다 나오는데 이미 많이 올랐나요?
네. 과거에 비해서는 어떻게 보면 많이 떨어져 있고요.
네, 네.
지금 뭐 1년 안에서는 최고가를 경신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리튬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보면은 그만큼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뭐 현재적으로 이제 전기차 시장이나 이런 부분이 나아질 가능성이 높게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리튬 가격이 움직이고 있구나라고 시장을 판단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조금 나아지고 있는 모습가 저는 조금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전기차 같은 경우도 중고차 가격이 과거에 비해서 어느 정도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 진짜 불과 1년 전만 해도 전기차 무섭다, 불나는데 누가 타냐 뭐 이랬던 부분이 이제는 전기차 가격이나 중고차 가격이 어느 정도 방어가 된다는 거는 그만큼 사람들이 어느 정도 수요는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네. 네.
그 다음 장으로 보시면요.
또 계속된 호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LG 엔솔 같은 경우도 벤츠에 2조 원 규모의 전기차 배터리 공급 계약을 했는데 다들 알다시피 벤츠 같은 경우도 중국산 배터리를 쓰다가 한번 문제가 크게 됐었던 부분이 있었잖아요.
어. 음. 그렇죠.
그런 부분이 이제는 벤츠에서도 국산 배터리를 채택을 한다는 거는 보다 안정성과 이런 부분이 조금 글로벌적으로 인정을 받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여기 뉴스에는 안 나왔지만 또 에코프로에서 유럽에 또 공장을 건설했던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맞물렸고, 또 알테오젠이 이제는 코스피로 이사를 간다라고 보면 그 다음 이제 코스닥 대장주가 되는 게 에코프로라는 종목이에요.
음. 어. 네. 네.
그리고 정부에서도 코스닥 대체 활성화나 이런 부분이 연기금의 자금이 어느 정도 들어온다라고 봤을 때 조금 수급적인 측면으로 에코프로에 더욱더 집중될 가능성이 높게 평가하면서 오늘 전반적으로 2차전지 관련주들이 이제 바닥권을 탈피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모습가 전 나왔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지금 LG 엔솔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얼마 전에 그 조지아주에 구금된 한국인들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좋은 뉴스가 나와가지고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벤츠의 2조 원 규모 배터리 공급 계약했다.
그러니까 결론은 벤츠가 중국하고 거래하다가 대한민국하고 거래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지금 네. 네. 그죠?
네, 그렇죠.
<laughs>
저 뒤에 미국 있다에 내가 배팅합니다. 저희 미국의 세계 전략이라는 큰 그림에 부응하고 있는 모습이다.
어.
저는 그렇게 보이네요.
음.
또 그 테슬라랑 GM 같은 경우도 미국에 있는 전기차나 이런 부분을 탈중국화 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네. 어.
테슬라나 GM 같은 경우도.
네.
우리나라 기업들 입장에서는 되게 좋은 거죠. 그 중국에서 납품이나 이런 부분을 했던 부분이 우리나라 제품 부품으로 들어간다라고 봤을 때는 또 그게 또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2차 전지 관련해 가지고는 이제는 정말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뭐 단기적으로는 뭐 반도체나 로봇이나 이런 섹터들을 많이 보겠지만 2차 전지 관련주는 지금도 조금 올라갔지만 바닥권 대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자리도 저는 충분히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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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LG 엔솔이 지금 이렇게 벤츠와 계약을 맺은 게 어떻게 보면은 이 미국 정부가 우리나라에 대해서 그나마 좀
상당히 간접적으로 우리를 도운 것으로 봐야죠.
네. 어.
왜냐면은 벤츠 같은 경우는 다들 알다시피 중국 지분이 있습니다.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자기네 전기차에 그 이름 뭐 그 유명한 회사도 아니에요.
썼던 건데.
솔직히 말해서.
네, 네.
예. <laughs> BYD나 이런 회사 제품을 썼으면은 좀 이해를 하겠는데 그 불났던 배터리도
네. 음. 어. 그 1등 배터리가 아니더라고요. 세계 4위인가 5위인가 했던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네, 예, 되게 이상한, 아, 갑자기 기억 안 나네.
네. 네. 이상한 건 아니지만.
기억이 가미한데 그 정도로 어떻게 보면 벤츠도 중국 자본이 어느 정도 들어왔는데 이제 LG 엔솔을 채택을 할 수, 그 늘려간다는 거는 조금 뭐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미국 입김도 있겠지만 기술력적으로 우리나라가 인정을 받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북미와 유럽 쪽이잖아요.
네, 네. 네. 음. 음. 네. 어. 네.
그러니까 중국은 뭐 중국 거를 쓰되 뭐 그 나머지 국가 뭐 북미와 유럽 쪽에서는 한다는 부분이 있고, 우리나라 들어오는 것도 이제는 또 LG 엔솔로 들어온다면 판매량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음. 음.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